모두들 오윤희가 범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드라마 펜트하우스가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17회부터 오윤희가 범인임이 밝혀지고 드라마 최고의 악녀로 변신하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가지 정황상 오윤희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물론 엔딩이 얼마 남지 않아 범인이 아닌 것은 시즌1에서는 밝혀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시즌2에서 밝혀지겠지요. 그럼 지금부터 오윤희가 범인이 아니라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물론 제 뇌피셜에 불과합니다. 첫째, 오윤희가 민설아를 죽였다는 사실은 단지 오윤희의 기억에만 의존할 뿐 아무런 단서가 없습니다. 더구나 그날의 일에 대해서 오윤희는 단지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다가 오랜 시간 후에 기억이 떠올랐을 뿐입니다. 민설아를 죽이고 싶다는 마음만 품었던 것인데 정말 죽인 것으로 잘못 기억했을 개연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심수련이 오윤희를 범인으로 단정하는 것은 오윤희의 잘못된 기억에 따른 혼란 속에서 한 행동을 보고 추측한 것일 뿐입니다. 민설아의 시신에 묻은 많은 사람의 DNA 중에서 오윤희의 DNA도 섞여 있다는 것은 증거일 수는 없습니다. 상처는 이미 하윤철과 함께 있을 때 생긴 것이고 단지 잡는 것만으로도 DNA가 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오윤희는 이전에도 민설아를 계단에서 밀려고 하는 행동을 취하다가도 다시 마음을 고쳐잡고 오히려 민설아에게 잘해주는 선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그릇된 상상을 하기도 하지만 선한 사람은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기지는 못합니다. 아무리 취했다고 해도 헤라팰리스에서 죽이고 싶었던 마음과 행동이 어느 순간 스톱했을 것이고 아직 오윤희는 그것까지는 기억해내지 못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음은 먹지만 결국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오윤희의 본성은 이미 여러 곳에 복선처럼 깔려 있습니다. 셋째, 민설아가 죽던 순간의 행적이 아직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서진도 민설아가 떨어지던 순간에 어디에 있었는지 모릅니다. 심수련이 본 루비 반지가 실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에 가두었다는 말을 엿들은 석훈이의 이후의 행적도 모호합니다. 마지막 장면에 석훈이와 석경이가 개입되어 있을 가능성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또한 주단태의 비서 윤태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단태가 달아나며 윤태주에게 대신 처리하라고 지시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윤철이 술에 취해 정신이 거의 없는 오윤희가 헤매고 다니도록 그냥 두었을까요? 그리고 오윤희는 집까지 어떻게 갔을까요? 끝으로 김순옥 작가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시청자를 몰입시키는 스타일이고 또한 전작 왔다 장보리나 내 딸 금사월에서 보면 장보리나 금사월 모두 결국에는 선한 캐릭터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윤희가 착각 속에서 악행을 저지르며 흑화되긴 하지만 마지막 기억, 즉 죽이려다만 기억이 돌아오면 흑화된 모습에서 다시 반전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전개는 시즌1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적어도 시즌2에서는 이렇게 되리라고 믿어집니다. 이제 다음 주면 시즌1이 끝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김순옥 작가의 작품들을 막장 드라마라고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밀하고 상상 이상의 전개로 시청자를 매료시키는 작품을 왜 막장이라고 부를까요? 오히려 김순옥 작가는 일그러진 욕망이 난무하는, 그래서 그 드라마보다 더 막장 같은 일이 벌어지곤 하는 현실 속에서 한 번쯤은 마음에 품어보았을 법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들에게 뼈 때리는 교훈을 주는 천재 작가가 아닐까요? 아무튼 시즌1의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